뭐야?
무섭게 왜 그러세요?
노래 왜 이래? 무서워. 뭔데?
진실인지 거짓인지 의심하고 또 의심해. 그래야 보니를 이길 수 있어. 너도 이길 수 있어.
어, 왜, 왜 이러세요?
왜 그러세요?
누구인가?
어!
누가 거짓을 말하였어?
어!
자, 자. 치키 치키 차카 차카 저거 저거 줘. 아니 그거 말고 옆에 있는 저거 저거 줘.
어렵지 않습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보니하니.
우와.
아,
아, 그쵸, 그쵸. 우와.
안녕하세요. 미국 에프비아이 시크릿 요원자예요. 아니에요. 저 사람이 가짜예요. 우당탕탕 경찰서에 항문으로 개동부가 부하가 들어가는 거.
뭐, 뭐라고요?
제가 바로 써썰었어 잘 써라 작가예요.
어, 어이.
오십오면은 야 얼마 있어 환갑이신데 야 진짜 동안이시네?
동안 피부 놓치지 않을 거예요. 리장혁 동무, 리장혁 동무. 승님, 승님. 어머나, 내 말이 내 말이. 다 감수하시겠 수 있겠습니까? 이 사건 감당할 수 있겠냐고 물었습니다.
우와, 스카이 아파트도 쓰셨어요?